카스프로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할 모델은 오랜 시간 동안 대한민국 소형 상용차의 상징으로 자리 잡았던 이름, 바로 2026 대우 라보입니다. 오랫동안 소형 화물 시장을 지탱해온 모델인 만큼 많은 분들이 익숙한 차량이지만, 이번 2026년형 라보는 단순한 재출시가 아니라 현대적인 감각과 실용성 강화를 중심으로 완전히 새롭게 정비된 모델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외관, 실내, 그리고 성능까지 차근차근 짚어보며 2026 라보가 어떤 변화로 돌아왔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보겠습니다. 2026 라보는 기존 모델의 단순한 박스형 디자인을 유지하면서도 현대적인 요소를 더해 소형 화물차답지 않은 깔끔함을 보여줍니다. 전면부는 더욱 단단해 보이는 수평형 그릴을 적용해 강인한 느낌을 주고, 상단에 위치한 LED 헤드램프는 시인성과 내구성을 모두 높였습니다. 이전 세대의 단순한 할로겐 램프에서 벗어나 도시 환경에서도 쉽게 눈에 띄는 빛번짐을 제공하며, 좁은 골목이나 야간 배달 상황에서도 안정적인 조명을 제공합니다. 범퍼는 내구성을 최우선으로 설계되어 충격 흡수 성능을 높였고, 동시에 공기 흐름을 고려한 간단한 조형을 유지했습니다. 상용차임에도 불구하고 전체적인 외관 라인은 불필요하게 과하지 않도록 절제된 곡선을 활용해 실용성과 심미성을 모두 챙기고 있습니다. 측면은 전통적인 캐보버 구조를 그대로 유지하며 도심 환경에서 기동성을 극대화합니다. 짧은 휠베이스와 직각에 가까운 차체 구조는 좁은 공간을 오가는 운전자에게 큰 이점이 됩니다. 차체 패널은 평면 위주로 구성되어 유지 보수가 용이하며 도색 및 랩핑 작업에도 적합하게 설계되었습니다. 이는 소상공인이나 배달 업계에서 큰 장점으로 작용합니다. 뒤쪽 적재함 부문에서도 변화가 있습니다. 적재함 높이가 미세하게 조정되어 상하차 편의성이 개선되었고, 내구성 강화 패널이 적용되어 빈번한 적재하역 상황에서도 견고함을 유지합니다. 전체적으로 기존 라보가 가지고 있던 실용성을 그대로 유지하면서 현대적인 외관 품질을 확보한 모습입니다. 다음으로 실내를 살펴보겠습니다. 2026 라보의 실내는 상용차라는 특성상 화려함을 추구하진 않지만 불편했던 요소들을 개선하며 운전자의 사용성을 높인 부분이 돋보입니다. 기본 구조는 단순하지만 대시보드 레이아웃을 재배치해 수납 공간을 늘리고, 운전자가 자주 사용하는 버튼과 조작계는 직관적으로 배치되었습니다. 계기판은 아날로그를 유지하되 중앙에 작은 디지털 정보창을 추가해 연비, 주행 정보, 간단한 경고 메시지 등을 제공해 실용성을 강화했습니다. 시트는 이전보다 쿠션과 지지력이 향상되어 장시간 운전 시 피로감을 줄여줍니다. 상용차 특성상 넓은 실내 공간을 기대하긴 어렵지만 필요 기능 중심으로 구성된 실내는 일상적인 배송, 택배, 도심 업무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기본 에어컨, 블루투스 오디오, 스마트폰 거치 공간 등 실제 운전자가 자주 사용하는 요소들이 꼼꼼히 반영되었습니다. 이제 성능을 살펴보겠습니다. 2026 대우 라보는 도심형 배송과 근거리 운송을 주요 용도로 하는 만큼 효율성과 안정성에 초점을 맞춘 powertrain을 탑재했습니다. 새롭게 조정된 1.0리터급 엔진은 경제성을 유지하면서도 이전 세대 대비 토크가 상승해 적재 상태에서도 더욱 안정적인 출력을 제공합니다. 변속기는 경제적인 자동 변속기 옵션이 추가되어 운전자의 피로도가 줄었으며, 초보자나 도시 중심 운전자들에게도 큰 장점으로 작용합니다. 서스펜션은 상용차 특성에 맞게 튼튼하게 구성되었고, 적재 시에도 흔들림을 최소화할 수 있도록 개선되었습니다. 차체가 가볍고 구조가 단순한 만큼 유지비가 낮고 연비 효율이 뛰어나 상업 운행 환경에서 높은 만족도를 제공합니다. 회전 반경 또한 매우 좁아 골목길이나 주택가에서의 기동성이 탁월합니다. 주행 안정성 측면에서는 차체 강성이 향상되고 기본적인 안전 보조 시스템이 추가되며 전체적인 신뢰도가 높아졌습니다. 2026 라보는 화려한 기술을 자랑하는 차량은 아니지만, 실질적인 작업 환경에서 도움이 되는 요소들을 하나씩 정리해 반영한 현실적이고 실용적인 상용차입니다. 도시형 운송을 중심으로 사업을 운영하는 사용자들에게는 여전히 뛰어난 선택지가 될 수 있으며, 높은 가성비와 유지비 절감이 중요한 소상공인들에게 매우 매력적인 모델입니다. 오늘 카스프로에서는 2026 대우 라보의 외관, 실내, 성능을 중심으로 살펴보았습니다. 더 많은 자동차 리뷰와 신차 소식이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